안녕하세요, 고마저씨입니다. 오늘은 계획이 없었는데요. 어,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아주 독특한 캐릭터가 탄생이 돼서 이렇게 잠깐 소개를 해보려고 그래요. 제 뒤에 아직 안 보이시죠? 자, 한번 볼까요? 뭔지 금방 아시겠어요? 제가 그동안 동물 캐릭터도 아주 여러 종류 만들었고 또 뭐 공주, 왕자님 뭐 이렇게 인물 캐릭터도 만들어 봤는데 이런 캐릭터는 어, 처음 만들어 본 거예요. 뭔지 아세요? 바로 어, 치아가 상하면 치료용으로 넣는 임플란트 캐릭터예요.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재미있죠? 어, 임플란트를 이렇게 캐릭터로 형상화했는데요. 여기 보면 자, 금방 아시겠죠? 여기가 이제 치아고요. 예, 그 다음에 여기에 임플란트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사람 잇몸 속으로 들어가는 아마 어, 나사가 되겠죠. 예, 그렇게 해서 아주 독특한 어, 임플란트 캐릭터를 만들어 봤습니다. 사실 저희들이 잘 쓰는 소재가 스펀지를 가공해서 쓰는 건데요. 이 친구는 나사산이나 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좀 잘 쓰지 않는 아트리온이라고 하는 소재로 만들었어요. 아트리온 소재로 만드니까 아주 규격화되게 원형 뿔이라든지 나사산을 잘 표현해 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이제 입어볼까요?
이렇게 다 입어봤습니다. 어, 재미있죠? 어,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아주 독특한 캐릭터가 어, 탄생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대한 임플란트를 어떤 거인이 입에다가 <laughs> 심을까요? 자, 궁금하기도 하고요. 자, 재미있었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자, 여러분 안녕!